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샬롬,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찬송가 스토리는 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입니다. 이 찬송가는요, 천구백삼십일 년에 발간된 신정 찬송가에 수록된 곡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빈들의 마른 풀같이를 작사한 다니엘 휘틀 목사님의 작사한 가사에 제임스 맥그라나한 목사님이 작곡하여 천팔백팔십삼 년에 아이라 생키 목사님께서 편집 발행한 가스펠 힘스에 처음 발표된 곡입니다. 먼저 이 찬송을 작곡한 제임스 맥그라나한 목사님은 십구 세기 미국의 음악가이자 작곡가이며 다양한 찬송 작곡가로 유명한 분이십니다. 맥그라나한 목사님은 무디 전도단에서 음악을 담당하셨었고요. 작사가인 휘틀 목사님과도 친구 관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페라 가수로서 유명한 테너 가수였다고 합니다. 맥그라나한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는 빈들의 마른 풀같이 영상 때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작사가인 다니엘 휘틀 목사님에 대한 소개인데요. 휘틀 목사님은 미국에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사였으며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였다고 합니다. 그뿐 아니라 미국 남북전쟁에도 참여했던 참전 용사였다고 합니다. 휘틀 목사님 또한 디엘 무디 목사님의 영향으로 무디 전도단에 입단을 하여 풀타임 사역자로 블리스와 그리고 이 찬송의 작곡가인 맥그라나한 목사님과 함께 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휘틀 목사님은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였다고도 합니다. 오늘 이 찬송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휘틀 목사님은 남북전쟁 때 오른팔을 잃게 되는 부상으로 포로수용소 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때만 하더라도 휘틀 목사님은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랜 병상에서의 무료함과 심심함을 달래기 위해서 신약 성경을 가끔 읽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신약 성경을 가끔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구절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에 간수가 찾아와 병사 한 명이 죽어가며 자기를 위하여 기도해 줄 사람을 찾는다고 하였답니다. 그 당시 휘틀 목사님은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기에 자기는 그럴 자격이 없다며 거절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간수는 당신이 매일 성경책을 읽는 것을 보았고 그리고 당신이 크리스찬임을 나는 믿는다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하는 수 없이 휘틀 목사님은 그 병사의 방으로 가보았는데요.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휘틀 목사님의 회고록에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합니다. 나는 병사의 손을 잡고 무릎을 꿇었다. 짤막한 말로 먼저 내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그리스도께 기도하였다. 나는 즉시 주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믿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그 소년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였다. 두려움에 울부짖던 소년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게 해 주소서 하고 기도하자 순간 조용해지더니 내 손을 꽉 잡았다. 그의 눈물 어린 얼굴에는 평안이 가득하였다. 나는 믿을 수가 없었지만 굳게 믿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리스도를 알려주시기 위해 나를 강제로 이끄신 것이다. 그리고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죄 사함을 선포하신 것이다. 나는 하늘나라에서 그 소년을 만나기를 고대한다. 휘틀 목사님의 회고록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는데요. 방금 제가 읽어드렸던 내용이 오늘의 찬송가에도 그 마음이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가사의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나는 알 수 없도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 분명 휘틀 목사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상태였는데 하나님께서 강제로 이끌어 가신 것이죠. 이 절의 가사는요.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처음에 마지못해 얼떨결에 했던 그 기도가 마음의 평안함이 없었더라면 과연 그 당시 죽음으로 향해 가는 그 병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삼 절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나는 알 수 없도다. 성령께서 한 병사의 죽음 가운데 하필이면 휘틀 목사님에게 감동을 주셔서 그 자리에서 기도하게 하셨고, 정작 본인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였지만 그 자리에서 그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를 믿게 되었던 것이죠. 사 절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은 밤에 혹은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나는 알 수 없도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 찾아오실지 모르는 거죠. 한쪽 팔을 잃고 병상에 있던 휘틀 목사님에게 주님이 찾아오셨던 것처럼, 그리고 그날 밤 죽어가던 병사에게 찾아오셨던 것처럼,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주님을 만나는 그곳이 어디인지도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는 그렇게 찾아오십니다. 마지막 후렴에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데요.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시는 주님, 그 주님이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그런 것 같습니다. 주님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찾아오시고 나의 상황과 나의 형편과 상관없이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저 당신의 일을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저 당신을 알리기 위하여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성경 말씀 한 절 볼 건데요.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휘틀 목사님의 이 믿음의 고백처럼 주님께서는 언제 찾아오실지 모르지만 때로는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사는 삶 가운데 고난이 닥쳐오고 어려움이 닥쳐올지도 모르겠지만 여전히 우리를 만나주신 그 주님께서 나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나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늘 보호하시고 지키시리라는 것을 확실히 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우리가 때로는 크리스찬으로서의 삶을 살다가 또 복음을 위해 살다가 억울하게 고난을 당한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잘 살고 계신 것입니다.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참아야 하고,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억울해야 하고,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양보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 복음의 삶을 살다가 그래서 지치고 힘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그 마음과 그 상황과 그 형편을 그 누구보다도, 어쩌면 우리 자신들보다도 더 잘 아시는 그 주님, 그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 오늘의 말씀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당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삶을 사는데 고난 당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닐까요? 그러나 왜 우리가 그런 고난을 당해야 할까요? 다른 것 없습니다. 바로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 때문입니다. 혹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려운 곤경이나 또 억울한 일이 생겼다면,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양보하는 일이 생겼다면, 여러분 그 순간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 찬송가가 기억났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할 것은 내 모든 형편 잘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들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시고 격려가 되시는 그 주님을 노래하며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나의 삶을 통하여서 복음이 드러나길 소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이 찬송의 작사자의 휘틀 목사님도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구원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때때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나의 처지와 형편, 마음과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찾아오십니다. 때론 나의 믿음으로 인해 손해를 보게 되고 억울한 심정으로 양보해야 할 때 비록 마음의 어려움이 닥쳐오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은혜로 찾아오십니다. 오늘 이 찬송의 마지막 고백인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주님께서 내 모든 형편 다 알고 계시며 늘 보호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